이나야, 난 너가 떠나간 뒤에도 많이 보고 싶고 메리 크리스마스.
자, 메리 크리스마스를 외치시면 그분이 눈앞에 나타날 겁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!
오빠, 오빠 잘 지냈어? 아, 왜 그랬어? 이걸 신청을 하고. 오빠 바보야? 반성 많이 했어?
글쎄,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?
나 완전 진짜 조금 늦었을 때 오빠가 막 오만상 인상 쓰고 쌍욕하고 그랬던 거 그건가?
연극이었고 조금 아니고 한 시간이었고 욕한 거 아니고 한숨 쉰 거고.
오빠가 내 친구랑 인스타로 바람 폈을 때 그땐가?
그건 너가 팔로우 하라며. 난 하기가 싫었어.
회사에서 해고당했을 때 부당하게 오빠가 막 나 위로도 안 해주고 내 편도 안 들어줬던 거 그거다.
그때 너가 회사 데이터 다 날려먹었다며.
오빠 나 붙잡고 싶어서 신청한 거 아니야?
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
용원님은 무릎을 꿇고 고백해주세요. 되게 서서 할게요.
나 꿇어.
<laughs> 네, 진심을 담아서 고백해주세요!
메리 크리스마스.
아, 오빠 미안해.
아, 네.